여행자, 페이몬.
왜 그래, 콜롬비나? 무슨 곤란한 일이라도 있어?
혹시 너희 물감 있어?
아? 너는 말라우스? 또 그림 그리려고? 근데 왜 온몸에 물감을 묻히고 있어?
밖에 나갔다 온 후로 이 상태야. 한동안은 안 지워질 것 같아.
밖에서 소재를 구하다가 무슨 일이 있었나? 아, 그치만 이 모습도 나쁘지 않아. 예술가 같고. 아! 물감 말인데 저번처럼 색이 있는 물건을 가져다 주면 되는 거지? <laughs> 기뻐하는 걸 보니 밖에서 좋은 영감을 얻어왔나 봐. 그것도 아주 즐거운 걸로. 이번에는 말라우스한테 따뜻하고 즐거운 색을 찾아주자. 이거면 되지? 와, 벌써 그리기 시작했어. 심사위원 여러분, 천재 월령 화가 말라우스가 이번에는 과연 어떤 작품을 선보일지. 우와, 벌써 다 그렸어? 널 위해 멋진 소개 멘트를 해주고 있었는데. 아, 역시 이번에도 콜롬비나구나. 여긴 노드크라이의 숲속인가? 동물이 되게 많네.
이건 아마 내가 서리다라이를 떠나기 전의 광경일 거야.
우와, 부럽다. 동물들이 정말 이렇게 너한테 모여들어?
응, 다들 나한테서 느껴지는 달의 힘을 좋아하거든. 내 옆에서 자면 안심되나 봐.
야! 그럼 막 만져도 잘 도망 안 가겠네?
만지기 제일 좋은 건 갈기오소리야. 꼬리가 엄청 크고 복슬복슬해. 서리뿔 사슴도 목의 털이 부드러워서 베고 자기 편하고. 너희는 어느 쪽이 좋아?
우리가 당연히 만져봤을 것처럼 물어보지 마. 그치만 만약에 만져본다면 갈기 오소리의 꼬리를 쓰다듬어 보고 싶어.
갈기오소리는 낯을 많이 가려. 주위가 안전하지 않으면 만지도록 허락해주지 않아. 근데 페이몬은 조심해야겠다.
어?
왜? 걔네 물기도 해? 아, 나는 걔네 화나게 안 할 거야.
아니, 하늘 위리 조심해.
하늘?
응, 긴기 따오기는 작은 동물을 잡아가거든. 옛날에도 내가 당부한 후에야 원령을 낚아채는 습성을 고치기 시작했어.
그런 건 처음 만났을 때 말해줬어야지. 아직까지 안 잡혀간 게 기적이야.
응. 다음에 긴기 따오기를 만나면 그러지 말라고 전해둘게.
지금 바로 가서 말해줘. 안 그러면 무서워서 못 나가겠어.
아무래도 페이몬이 긴기 따오기에게 잡혀가는 모습에 흥미가 가나 봐.
그런 걸 그림 소재로 쓰면 안 돼.
동물을 쓰다듬으러 가고 싶어.